어, 호주 가기 전에 영어를 좀 더 해서, 아, 해서 가려고 여기 왔어요. 어, 옷을 좀 많이 챙겨 왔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호주로 가는데 어, 지금은 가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여름 옷만 챙겨왔고 뭐 신발들도 뭐 별로 안 챙겨와서 만약에 호주를 경유하게 되시는 분들은 그냥 겨울옷 같은 것도 조금 준비해서 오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
음.
제 담당이었던 매니저가 두 분이 계신데 어, 필리핀을 통해서 그분들하고 이제 인연이 돼서 뭐 연락이 되고 카카오톡하고 하는데 뭐 제가 궁금한 거 있거나 하면은 항상 이렇게 자기가 조금 귀찮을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그것도 그냥 성심성의껏 대답 잘 해주시고 그러니까 그런 게 좋았어요. 지금도 계속 연락하고 지내고 있고 아무튼 두 분 매니저님, 남영진 매니저님 하고 한 분 남자분은 누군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두 분 고맙습니다.
네. 네.
자기 하기 나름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리스닝 쪽으로 많이 공부를 했는데 뭐 현지 사람들하고 대화하고 듣고 의사소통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, 거기에 집중을 둬서 공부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음.